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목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아멘. 사람에게는 연약한 부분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연약한 모습이 있다면 조급함일 것입니다. 사람은 무언가를 기다린다는 것에 성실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반드시 훈련받아야 하는 것이 기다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순간의 성취보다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고 완성하실 그날, 그리고 앞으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가장 중요한 모습이 기다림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 기다림의 표본이 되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시므온과 안나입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아기 예수님을 가장 먼저 품에 안아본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당시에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이 많았음에도 그중 시므온과 안나에게 왜 그 처음의 감격을 허락했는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시므온과 안나를 통해 발견할 수 있는 것은 그날의 감격이 있기까지 매우 고생했다는 것입니다. 먼저 시므온을 살펴보면 이십육 절에 그리스도를 보기 전까지 죽지 않을 것이라는 성령의 말씀을 듣는데 언제 오시는지 그때를 알려주시지 않습니다. 그렇게 시므온은 그리스도를 보기 전까지 죽지도 못하는, 언제까지인지 모르는 기다림의 시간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기다렸다고 되어 있는가 하면 이십오 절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즉 의롭고 경건하게 그 기다림의 시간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의롭다는 말은 옳고 그르다라고 할 때 사용하는 옳다라는 말이고, 경건하다라는 말의 뜻은 주의하다, 경계하다라는 뜻으로 종합해보면 이런 말이 됩니다. 시므온은 무, 무엇이 옳은지를 경계하며 구분하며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이 언제까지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므온이 대단한 것입니다. 또 안나의 삶을 살펴보면 삼십육 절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삼십칠 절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안나는 시므온처럼 그리스도를 보기 전까지 죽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은 받지 않았지만 메시아에 대한 간절함이 이스라엘에게 있었기에 안나 역시 그리스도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안나가 대단한, 대단한 것은 결혼한 지 칠 년 만에 남편을 잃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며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그 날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자로만 이 상황을 받아들이니 쉽게 그 마음을 헤아릴 수 없지만 잘 생각해보면 남편을 잃으며 안나의 마음속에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임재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과연 없었을까요? 왜 내 남편을 갑작스럽게 데려가셨을까? 왜 나를 홀로 살게 하실까? 그리고 오신다는 그 메시아는 도대체 언제 오시는 걸까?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를 예언한 후로 칠백 년 이상을 기다리고 있는데 조금의 소식도 없는 이 상황에서 나를 위로하시고 회복시키는 날이 과연 나에게 있긴 할까? 안나가 결혼했을 나이를 최대한 높게 생각하여 마흔 살이라 하더라도 이미 사십 년 이상을 혼자 그 의문과 부정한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성전을 섬겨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밤낮 금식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금식의 참 의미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금식은 단순히 음식을 먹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육신의 에너지를 끊어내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겠다는 각오로 하는 것입니다. 즉 안나에게는 응답을 반드시 받아야 하는 삶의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도하며 지금 자신의 상황을 또 삶을 돌아보고 그 부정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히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성실한 삶 속에 드디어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품에 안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시므온과 안나가 절대 기다리기 쉬운 삶의 현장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끝이 언제인지 모르는 기다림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육신도 연약해지고 마음도 연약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시므온과 안나가 했던 것은 이십사 절에 의롭고 경건한 것, 삼십칠 절에 금식과 기도, 즉, 지금 옳은 것은 무엇일까를 기도하며 자신의 삶을 믿음으로 경계했던 것입니다. 시므온과 안나의 삶이 믿음 지키기에 알맞아서 그날까지 잘 기다린 것이 아니라 육신도 마음도 계속 연약해지기에 자신의 삶이 옳은 것을 향할 수 있도록 더 경계하며 금식하며 그렇게 어렵고 힘겹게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의 성취는 옳은 것을 향해 있는 삶 위에 펼쳐집니다. 우리는 상황이 좋지 않고 환경이 꼬여갈 때 조급함을 느끼며 믿음의 때를 제대로 기다리지 못할 때가 많지만 하나님의 뜻은 좋은 환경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삶 위에 일어난다는 그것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다림이 있는 사람에게 만남의 축복이 기쁜 것이지 기다리지 않은 사람에게는 좋은 것이라도 우연한 만남으로 여기며 영원한 것으로 간직하지 못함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기억할 수 있다면 오늘 하루 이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때를 믿음으로 잘 기다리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성령이 내 삶 위에 함께하고 계심을 믿고 있는가? 이십구 절에 시므온은 성령께서 약속하신 그리스도를 드디어 만나게 하시고 이제 나를 평안히 놓아주신다고 표현하고 있고, 안나는 삼십칠 절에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했다고 표현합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좋은 환경에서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기다리기 좋은 시간과 상황은 없습니다. 기다려야 하는 상황과 환경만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힘겹더라도 믿음으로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만남의 축복을 주십니다. 믿음으로 기다리는 그 인생 위에는 이십오 절에 성령이 그 삶 위에 계시기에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 말씀을 기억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때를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길 축복합니다. 새벽을 깨워 또 출퇴근하며 기도할 수밖에 없는 삶의 어려움과 문제와 갈등들이 우리에게 있겠지만 그 기도 제목 제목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잘 기다리며 버텨낸다는 고백을 할 때 성령이 그 삶 위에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분에게 부끄럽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만 하면 그 믿음의 삶을 통해 성령께서 하나님의 때를 이루어 가시고 완성시켜 가심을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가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내게 찾아오고 성취한다는 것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내 삶을 지켜 하나님께 부끄럽지 않은 경건한 목요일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 또 출퇴근을 하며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할 때가 많지만 조급함과 두려움으로 또 다른 방법을 찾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잘 기다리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부르며 또 삶을 결단할 때 우리의 삶 위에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평안을 주시고 특별히 오늘을 살아갈 힘과 능력 주셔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믿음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실 하나님을 감사 찬양드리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기억하며 그렇게 하나님께 부끄럽지 않은 경건의 삶을 살아내기로 결단하고 돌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리고 멀리 해외 군에 지방에 출타한 가족들, 우리 교회 환우들, 우리 교회 복중의 생명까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